안녕하십니까. 주역 64괘 노트정리. 이번 시간에는 산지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152번째 노트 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초육 박상이족과 육이 박상이변에 대해서 노트 정리한 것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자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초육 박상이족, 박상이족 멸정흉. 침상을 깎는데 상다리부터 시작함이니 정을 멸함이라 흉하다. 상활 박상이족 이멸하야. 침상을 깎되 아래로부터 시작하니 아래를 멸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금 다른 견해는 침상의 다리가 떨어져 나간 것은 침상의 다리를 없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효 위치를 보면은 합계 제일 안에 있죠. 그래서 제자리는 아니죠. 그래서 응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물상적으로 보면은 위치로 보면은 여기가 침상의 다리죠. 그 다음에 그 침상이 이렇게 있는 부분과 요 사이 다리 사이를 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 그 다음에 침상 위를 면이라고 이야기하고, 자, 요걸 기본적으로 보시고 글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설명은 침상의 발, 아래 발부터 깎아내리니까 못 쓰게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초효는 음효로서 부당이 이루어 정응하는 효도 없다고 합니다. 음은 기본적으로 유약한 성질이죠. 그래서 황태영 교수님은 이를 설명하시기를 부패의 기관과 문란이 기초부터 시작되어서 사회의 기반을 훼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소인들이 다가와서 아래로부터 파괴적 공작을 진행한다. 이런 식으로 군자가 거하는 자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니까 이제 흉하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지배자의 충실한 추종자를 음해하고 비방하고 온갖 책동으로 파괴를 한다고 이제 이야기하죠. 그래서 음이 이렇게 전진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불안한 상황이 계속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합계 1부터 이제 계속 이제 침투하면서 나가는 그 불안한 상황을 초효부터 진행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다산은 조금 다릅니다. 침상의 이불을 걷어내니 이것은 다리가 없어졌기 때문이다. 일을 맡아 처리하면 흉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효를 받았을 때 이게 박상, 침상의 다리가 하나 나오죠, 일단. 근데 또 족이 하나 나옵니다. 그럼 이게 똑같은 건지 다른 건지 일단 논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부연 설명이면은 굳이 이 족이 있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 상관성이 조금 문제가 됩니다. 실제로 효를 받았을 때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멸정인데 이 멸정과 이멸하야 이 의미도 무엇인지 검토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과 족은 동일인가 동어반복인가 아닌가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이제 일반적인 설명은 여기서 이제 침상 중에 다리라고 하고 침상 제일 아래에 있는 다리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산은 침상의 이불과 신체의 다리니까 동어 반복을 할 이유가 없으니까 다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산의 설명은 조금 뒤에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효를 받았을 때는 이 침상의 의미와 멸정의 의미를, 그 다음 이 멸하의 의미, 이 세 개의 상관성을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6, 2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박상이변, 멸절흉. 침상을 깎되 변의 이름이니 정도를 멸함이라 흉하도다. 상활 박상이병 미유여야. 침상을 깎는데 허리를 깎되 변에 이른다는 것은 더불어 같이 함이 있지 아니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효 위치상 중을 얻었고 정이나 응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즉 육이는 음효로서 중정을 얻었으나 정응하는 효는 없다 이렇게입니다. 황태영 교수님은 응이 없다는 의미는 오효가 양효가 아니라 음효이기 때문이다. 즉 지탱해줄 버팀목이 없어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고 흔들려서 쓰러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런 근거로 이런 일반적인 설명은 박상이병, 깎임이 이렇게 음의 성장에 의한 깎임이 점점 올라오는 상황이다. 즉 깎임이 서서히 올라와서 침상의 몸체의 이름을 말한다. 즉 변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침상의 몸체와 다리가 연결되는 접점 지점인 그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산의 설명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다산은 침상의 이불을 걷어내니 이처럼 임금의 총애를 잃은 후 왕비 혹은 빈의 사타 군의가 헐었기 때문이다. 이를 맡아 처리하면 흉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의 설명은 이렇게 침상이 있으면 다리가 있는데 이 사이에 있는 이 부분을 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변이라고 침상의 가장자리를 둘러찬 울장으로서 침상의 다리와 아래에 있는 사이에 있는 걸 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다산은 이게 전형적인 오류라고 주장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 변에 관한 침상의 가장자리 있는 울장이란 견해와 신체의 사타구니라는 견해가 정면으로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설명이고 이제 다산의 설명을 같이 보겠습니다. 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박상이족 멸절흉 상활 박상이족 이멸하야. 침상의 이불을 걷어내니 이것은 다리가 없어졌기 때문이다. 이를 맡아 처리해도 흉할 것이다. 상활 박상이족이라 한 것은 신체의 하체를 침상에서 없앤 것을 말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물상을 한번 도출해 보겠습니다. 침상의 이불을 걷어내는 상이 여기가 산지밖에죠. 산지밖에가 초여가 이렇게 효변하면은 살래있기가 되는데, 그 이전에 산지밖에는 이렇게 12몇 개 추 이상 이렇게 경향성을 가지면서 전진을 하고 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천풍구 제일 이 시절에 제일 첫 번째로 보면은 이걸 확대해서 보면은 이게 천풍구죠. 그래서 제일 밑에는 침상의 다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막대기가 있고, 그 다음에 대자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불 세 개가 있어서 사자리, 인담요, 이불, 이렇게 요가 마치 네 개의 요가 있는 이런 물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네 개의 요가 있어서 요가 마치 네 겹이 이어서 있는 거니까 이걸 상징으로 임금의 사랑을 따르면서 임금의 사랑을 받는 그런 물상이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런 게 하나하나 없어지는 게 이제 임금의 사랑이 애정이 식어가는 그런 과정이죠. 즉 이렇게 이제 보고 난 다음에 이게 천풍구에서 이렇게 이제 음이 하나씩 점점 자라나는 상황을 보면은 결국 1200개 추이상 흘러가다 보면은 이제 점점 음이 하나씩 자라면서 양이 하나 없어지니까 대자리, 사자리, 인담요, 이불, 막대기 이런 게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의미를 음이 점점 교만해지니까 왕의 총애가 줄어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상황이 양이 직접 깎이는 그런 상황으로 이야기죠. 그래서 결국 왕후가 임금의 총애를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박상, 침상의 이불을 걷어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박상은 사자리와 요를 벗겨내는 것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박에 이르면은 결국에는 사자리와 요자리가 벗겨지고 단지 양 하나만 있게 되고 빈의 침상이 차갑게 벗겨지니 왕후가 임금의 총애를 잃어버린 그런 물상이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흉은 일의 처리에 관한 점인데 이 부분은 일을 추진함에 이롭지 않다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산지박이죠. 초효가 변하면 살래있게가 되고 살래있게는 이렇게 풍지관의 모계로부터 왔습니다. 지계의 모계로 왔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 산지박계는 공계에서 노역을 하고 간에서 마침의 이미지가 있는 거죠. 즉 곤에서 이렇게 수고로 노동을 하고 간에서 이렇게 마침이 있는데 일을 하고 마치는 와중에 또다시 효변하게 되면은 어떤 일을 공을 들여서 충분히 열심히 하고 마쳤는데 또다시 일을 하게 되면은 너무 힘든 거죠. 그런 와중에 이렇게 또 손의 명령마저 없어져 버리니까 일을 마침에 너무 힘이 드니까 일을 추진하면 힘이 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정리를 해서 보면은 산지박계에 곤에서 노역을 하고 간에서 마침에 물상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효변하게 되면은 다시 진에서 이렇게 진에서 일을 시작하는 경우가 되니까 어떤 일을 공을 들여서 충분히 다 하고 마치려고 할 때에 일을 무위로 나가리로 돌려버리고 다시 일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힘들고 또 지계의 모계인 풍지관 상계인 손의 명령이 마저 상실되니까 결국 이 상은 정흉, 일을 맡아 추진함에 흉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멸은 그 진이 소멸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을 보면은 최초에 이렇게 이제 12벽계가 중지권에서 하나의 양이 생기면서 이제 근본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양의 전진이 이제 있는 거죠. 이따가 이제 중천근이 되고 난 중간에 이제 생략하고 중천근이 난 다음에 다시 음이 또 하나씩 이렇게 생기는 거죠. 즉 음이 이렇게 생기면서 또 음의 전진이 이렇게 나아가 있는, 음의 전진이 이렇게 생기면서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최초에 생긴 이 음은 예전에 있던 진의 발이 소멸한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즉 이를 정리해서 보면은 종멸은 결국 진이 소멸한 것이다. 근데 중천근계에서 건은 결국에 이 중천근은 여기 있는 중천근은 최초의 지뢰복으로부터 이렇게 전진을 하면서 나온 것인데 지뢰복계부터 진행되는 그런 상황인데 건계의 초유의 강은 최초에 지뢰복계에 있던 한 개의 양의 진의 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진하다가 중천근이 되고 난 다음에 천풍구가 되면은 진의 다리가 가장 먼저 소멸하죠. 그래서 가장 먼저 소멸하 구가 되니까 밖에 있는 종멸은 이런 예전에 있던 그 자취라고 이야기합니다. 밖의 초육은. 그래서 박상이 종멸은 침상의 이불을 걷어내니 다리가 없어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멸하야의 하는 아래를 멸하는 아래를 소멸시킨다는 이야기인데, 즉 건계가 국계가 됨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즉 한 개의 음이 생겨나서 진의 다리가 먼저 소멸한 것을입니다. 이 진의 다리는 예전에 있던 최초에 생겼던 지뢰복계의 초유의 강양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초육에 대한 설명이고 이제 6, 2에 대한 설명을 보겠습니다. 박 침상이변 이변 멸절흉 상활 박상이변 미유여야. 침상의 이불을 벗겨내니 이처럼 임금의 총애를 잃은 것은 왕비 혹은 빈의 사타구니가 변이 헐었기 때문이다. 이를 맡아 처리함에 흉하다. 상활 침상의 이불을 벗겨내는 것은 사타구니 때문이며 박상이변 한 것은 음양이 더불어 호응함이 없는 것을 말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제 박상에서 이제 침상의 변이 헐었다고 이야기하는데 변을 사타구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산지박 봉기가 있으면은 6, 2가 효변을 이렇게 하면은 산수몽이 되죠. 지계가 몽계가 되는데 이 두 번째 이 위에 두 번째 있는 효의 위치가 손의 허벅지, 다리의 흔적이 없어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정현이라는 학자는 박을 무릎 안에 있는 이런 것이다. 변멸은 손이 소멸한 것을 말한다. 손은 허벅다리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러면은 허벅다리의 물상은 또 어디서 나오는가 보면은 우리가 계속 12벽계 추이상 이렇게 보면은 제일 처음에 천풍구에서 하나씩 음이 이렇게 이제 상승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이게 산지박까지 간 건데, 근데 천초에 천풍구에 있는 여기에 손이 이제 여기에 있는 손이 이제 사타구니 허벅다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2위가 이렇게 양에서 음으로 변하니까 이제 허벅다리가 상한 거죠. 즉 산지 밖에 있는, 여기서 산지 밖에 있는 본계의 산지 밖에 있는 이 6, 2가 별내 사타구니의 흔적, 헐어버린 사타구니 흔적이라고 이야기하죠. 즉 산지 밖의 6위는 둔괘의 옛 자취다. 손의 옛 허벅다리 흔적이다. 이렇게 합니다. 즉 이는 국계가 장차 추일 12몇 개 추이상 전진하게 되면 밖으로 됨에 따라 손의 허벅다리가 먼저 없어진다. 즉 두 개의 음이 생긴 상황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상이변의 물상을 여기서 도출하는 것입니다. 즉 읽어보면은 천풍구괘의 경우 손의 허벅다리가 되며 2위가 사타구니다. 임금의 총애를 잃어 침상 이불을 박탈당하는 재앙을 입으니 이는 결국에 그때 허물은 허벅다리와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계 정흉은 일을 처리하며 흉이 있다 이야기는 관계의 권의 노역을 마치고 간에서 종료하니까 일을 마칠 즈음에 또다시 힘들게 노동하는 상황이 나와서 또 명령도 없어지니까 마치 그 초육과 상황이 비슷하죠. 이걸 보면은 산지박 본괘가 6, 2가 효변하면은 산수몽이 되죠. 산수몽은 이래 풍지관에서 왔죠. 풍지관도 최초에 권의 험난한 노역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간으로서 종결을 하는데 그만하면 되는데 또 추일하면 또 감의 노역이 험난한 노역이 있으니까 결국 일을 맡아 처리하는 게 흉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미유흥은 그 산지박 자체가 이렇게 효가 있으면은 이제 6, 2와 6, 5가 음으로서 응하지 않죠. 그래서 미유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이제 변에 관한 이야기는 아까 계속했죠. 침상의 가장자리를 둘러찬 울장이라는 견해로서 이게 약간 침상이 이렇게 있으면은 다리가 있으면은 이 사이가 여기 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기존의 설명인데 다산은 이게 전형적인 오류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부분은 이제 조금 더 공부를 해서 누구 말이 맞는지 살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견해가 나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초육의 그 박상이병, 침상의 다리가 무너지는 상, 그리고 6, 2의 침상의 변이 무너지는 상에서 다산과 기존의 전통적인 학설의 견해 차이가 있다는 것을 같이 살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